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교독해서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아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아와 절하니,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네 소유는 내게 두라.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매 받으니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에서가 이르되 내가 내 종 몇 사람을 내게 머물게 하리라. 야곱이 이르되 어찌하여 그리하리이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함께 읽습니다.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주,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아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야곱과 에서 형제 사이의 악연은 엄마의 뱃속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태중에서부터 이 쌍둥이 형제는 싸움을 끊임없이 하였죠. 우리말에도 발목을 잡다라고 하는 말이 그다지 좋은 뜻으로 사용되지 않는데, 야곱은 태어나면서 형 애굽의 발꿈치를 잡고 있었다고 하여 그의 이름이 야곱이 되어졌습니다. 형 에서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고 야곱은 어머니의 관심 속에서 자라게 됐습니다. 쌍둥이면 잘 통한다라고 하는 말이 더 많은데 이 둘은 외형적으로도 기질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달랐습니다. 갈등의 정점은 팥죽 사건으로 이루어지게 되어지죠. 야곱은 형 에서에게 붉은 콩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권리를 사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후에 눈이 어두워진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장자에게 돌아갈 축복을 가로채게 됩니다. 그간 가졌던 불편한 감정은 이제는 완전한 분노로 뒤바뀌게 되어졌습니다. 격분한 에서는 동생 야곱을 죽이겠다라고 작정하죠. 쌓였던 갈등의 골이 메워질 수 없을 만큼 깊어진 것이었습니다. 결국 야곱은 집을 떠나 도망자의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삼촌 라반의 집에서 시작된 야곱의 새로운 삶에도 문제는 계속되었습니다. 온갖 착취와 차별, 야곱을 향한 적대감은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지경까지 몰고 가게 됐습니다. 야곱은 밧단 아람 삼촌의 집에 거주하며 이룬 가족을 이끌고 고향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야곱에게 돌아갈 고향이라고 하는 곳은 끔찍한 두려움으로 가득했던 곳이었습니다. 갈등 관계가 청산되지 않은 형 에서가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짧지 않은 시간이 흘렀지만 화해와 용서가 이루어지지 않은 둘의 갈등 관계는 야곱의 발걸음을 매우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동생이 돌아온다라고 하는 소식을 접한 에서가 이 야곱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본문의 일 절 말씀을 보니 그런데 그 모습이 이렇게 설명됩니다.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여러분들 이 모습이 어떻게 읽혀지고 또 그려지십니까? 와, 오랫동안 헤어졌던 내 쌍둥이 동생이 집으로 돌아오다니, 드디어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되다니, 내가 장정 사백 명을 이끌고 나가서 내 동생 야곱을 환대해야지. 반대로 이 죽이고 싶은 야곱 돌아온다고 가만 안 둬, 우리 집에 군대를 총동원하거라. 규모나 형태를 보았을 때 야곱 앞에 에서의 등장은 전쟁을 이끌어가는 장수의 모습과 동일해 보입니다. 자기 자신의 존재를 짓밟았던 그 동생, 도둑질한 그 동생 야곱을 향해 에서는 군대 사백 명으로 응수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펼쳐진 광경 속에서 우리가 그려볼 수 있는 미래는 그렇다면 어떤 모습입니까? 전쟁, 피 흘림, 더 큰 상처와 같지 않았겠습니까?
야곱은 상상했던 위기가 실제가 되는 것 같은 모습을 직면하자 꾀를 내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무리를 셋으로 나누어 사백 명의 장정과 함께 나온 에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이 절 말씀인데요. 다시 한 번 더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clears throat> 맨 앞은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 중간은 레아와 그의 자식들, 그리고 마지막은 라헬과 요셉을 두었다라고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창세기 삼십삼 장의 이야기는 야곱의 인생 속에 실수와 위기가 반복되었고 가득했지만 하나님이 그를 얼마나 큰 사랑으로 인도하셨, 인도하셨는지를 숱하게 경험한 이후의 때를 이야기합니다. 베델도 지났고요. 바로 앞전에는 브니엘도 지난 때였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눈앞에 마주한 또 다른 위기와 어려움 앞에서 자신의 꾀를 여전히 앞세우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신의 판단 안에 최고, 최선이라고 여겨지는 것을 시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자신이 소중하다고 여기는 순서대로 자신의 가족을 나누는, 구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언제 어떻게 없어져도 아깝지 않은 것을 제일 앞에 둡니다. 그리고 가장 소중하고 아끼는 것, 잃고 싶지 않은 것을 제일 뒤에 숨겨두게 됩니다. 앞에서 좀 잃는다라고 하면 뒤에 건 어떻게든 빼돌릴 수 있을 만큼 거리를 둡니다. 베델과 브니엘을 지났음에도 야곱은 여전히 인간적인 방법을 포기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경험했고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했어도 내가 포기하고 싶지 않은, 잃고 싶지 않은 것은 맨 뒤에 꽁꽁 숨겨두는 게 우리의 실상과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분명 내가 돌아가야 함도 알고 야곱과의 갈등 관계도 해결해야 한다라는 것도 잘 알고 있지만 문제가 터진다면 이것만큼은 잃지 않고 건져서 돌아서야지. 그것이 돈입니까? 명예, 권력, 자존심, 관계, 무엇이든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만큼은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 이 정도는 내려놓을 수 있지. 이런 모습, 생각 정도는 내가 사람들에게 공개되어줘도 괜찮아. 종들과 그의 자식들, 마음에도 없는 레아와 그의 자식들까지는 어떻게든 참아볼 수 있어. 그러나 라헬과 요셉은 안 돼.
야헬과 요셉은 건드릴 수 없어. 뒤로, 더 뒤로 꼭꼭 숨겨서 빼앗기지 않도록, 잃지 않도록 숨겨둔 욕심이 내게도 존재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움직이게 하신 야곱의 발걸음은 분명 화해와 회복의 길을 가라 라고 하는 것이었는데, 야곱은 내가 잃고 싶지 않은 가장 소중한 것을 지키는 일에 더 집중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결단할 때도 우리는 뒤에 숨겨두고 남겨두는 것이 있, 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회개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정도면 됐지의 마음이 늘 우리의 믿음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자기중심적 적용의 귀재였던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새로운 삶으로 초대되었으나 여전히 그의 인생의 주인을 자기 자신으로 여기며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여전히 나의 잔꾀, 나의 판단, 나의 결정, 나의 집착, 나의 애정, 나의 욕심이 우선이었고 하나님은 뒷전과 같았습니다. 또 하나의 모습도 살펴보시지요. 본문의 삼 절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다행히 야곱이 삼십이 장에서 얍복강을 건널 때와는 다르게요, 맨 앞에 섭니다. 그때는 맨 뒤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의 모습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일곱 번이나 땅에 굽히며 에서 앞에 나아가고 있다. 정말 정중하게 용서를 구하고 사과하고 있구나, 화해하고 싶구나, 야곱이 전쟁이 아니라 평화를 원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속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야곱의 모습은요, 어떤 모습이냐면 가나안 땅에서 주종, 주인과 종의 관계를 맺을 때 행해지는 풍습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곧 야곱은 목숨만 지킬 수 있다면, 자기 자신의 목숨만 지킬 수 있다면 내가 에서의 종이 되어도 괜찮습니다. 에서가 나의 주인이 되어도 괜찮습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 야곱을 초대한 새로운 삶은 갈등 관계를 해소하고 화해와 회복의 삶을 사는 것이었지만 야곱은 살 수만 있다면 주종 관계여도 괜찮다고 여기며 꾀를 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자기 딴에 할 수 있는 최선이 맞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모습에는 여전히 하나님의 뜻과 방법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어서 야곱은 눈물로 용서하고 화해하는 에서에게 준비한 선물을 계속해서 전달하겠다라고 요청합니다. 팔 절 말씀인데요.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야곱이 도대체 이 선물들 나에게 왜 데리고 오는 거야? 라고 얘기하니 야곱이 얘기합니다. 주님께 은혜를 입으려 함입니다. 구절을 보면요, 에서는 적극적으로 이 선물을 주려고 하는 야곱의 마음을 사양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계속해서 선물을 받아줄 것을 요청합니다. 형의 용서와 화해에 대한 고마운 마음으로 이 일들이 진행되는 것이었다라고 한다면 매우 좋았겠지만, 야곱은 에서의 마음에 대한 불신과 두려움이 여전히 컸기 때문에 이 선물을 받아줄 것을 끊임없이 요청했던 것입니다. 자신이 위험에 빠질 수 있는 여지마저 남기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것이죠. 가장 큰 문제는 그때 일어납니다. 팔 절 말씀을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다시 보시면 후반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영어 성경을 보면요, 더 분명하게 이 말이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 야곱이 고백하고 있는 형 에서를 향한 표현이 로드, 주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살려만 준다면 에서를 하나님으로 모시는 것도 야곱에게는 어렵지 않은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내 것을 지킬 수만 있다라면, 내가 좋은 것을 가질 수만 있다면 나의 주인 바꾸는 것 정도는 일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라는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겸손한 엎드림의 표현이 아닌 것입니다. 이 표현은 야곱스러움, 그의 잔깨의 결정체였습니다. 위기를 대처하는 능숙한 처세술과도 같은 표현인 것입니다. 지금 당장의 상황이 더 나아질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언제든지 나는 내 주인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내 원함이 그대로 응답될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언제든지 누구에게든지 무엇에게든지 은혜를 입으러 왔습니다라고 엎드릴 수 있는 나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나의 모습이 벗어날 수 없는 야곱스러움이 나에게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실 형제간 극적 화해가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 야곱의 변하지 않는 내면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베델과 브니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야곱은 야곱스러움으로 마주한 문제를 해결하려고만 합니다. 여전히 자기 자신의 주인을, 자기 힘을 포기하지 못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야곱스러움을 닮은 우리를 발견하게 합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 내가 가장 즐기는 것, 내가 가장 소중한 것, 하나님 안 보이실까 싶은 맨 뒤에 꼭꼭 숨겨두고 나오시지 않으셨습니까? 내 뜻대로 이루어지기만 한다면 언제든지 인생의 또 마음의 영혼의 주인을 갈아치울 수 있는, 그 앞에 은혜를 구하며 조아릴 수 있는 연약한 믿음이 나의 믿음이지는 않습니까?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은혜의 근원이십니다. 주님만이 화해와 회복의 길을 이끄실 수 있습니다. 주님만이 도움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고백의 삶이 나의 삶이 되도록 이끄시고 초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야곱스러움은 벗어던지고 진정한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감사헌금과 헌금 드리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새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통해 깨달음을 주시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할 수 있는 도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안에도 야곱과 같은 야곱스러움이 여전히 남아있지는 않은지 잘 살펴볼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통해 조명하실 때 발견되어지는 우리의 연약함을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겸손하게 엎드려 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우리를 이끄시고 도우시는 구원자이십니다. 이 고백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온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